하지마!
Makes you wonder.
뭐, 아, 얘가 모기 싫어하나 보네. 알았어, 이제 그만해, 그만. 야, 씨, 얘 말 왜 이렇게 많아? 진짜 설명하는 거 엄청 좋아하는구나. 얘도 잡아? 잡을 수 있어? 일로 와봐. 아니, 얘는 못 잡나? 야! 하지마! 어, 너 반응이 아주 재밌다. 일로 와봐. 에이, 야. 화 안 내네, 얘는. 착하다. 자, 여러분들. 저는 동물을 사랑합니다. 학대가 아니에요. 아셨죠? 와, 튕기네. 아, 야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하니까 이렇게. 잣 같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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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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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뭐야? 저 정갈, 정갈, 정갈. 뭐야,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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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뭔데? 야, 나보다 전갈이 더 세. 잣 같네. 그 전갈 어디 갔냐고. 복수를 해야 되겠어. 안 되겠어. 오. 아, 전갈 사라져요? 아, 잣 같네. 웃기지 말게. 사슴벌레, 이거 되게 비싸 보이는데. 아, 근데 너 준다. 얘가 싫어하는 생물이 따로 있더라. 나방, 모기, 막 이런 거. 얘도 때리면 화내냐? 야, 야, 낚시하지 마. 아, 미안, 미안해. 아, 미안해. 화 풀어. 내가 선물 줄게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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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대 맞았다고 화내냐? 야, 이사 갈 거 아니지? 아, 미안해. 오히려 이런 말 하면은 안 돼요. 더 해줘야 돼, 이렇게. 알았어, 안 걸, 미안해. 아니, 낚시하는 거 방해했다고. 아, 야, 화 풀렸네. 아, 그래. 야, 그거 갖고 삐지면 안 돼. 알았지, 닌토야. 다음에 봐. 나는 너랑 볼 일이 없어.